네, 안녕하세요. 민트입니다. 네, 정말 오랜만에 뵙는데요. 학원 뭐 그런 것 때문에 스케줄이 많이 바빠가지고 그랬어요. 잠시만요. 이거 볼륨 좀 낮출게요. 자, 오늘은 여러분의 추억 게임 시리즈를 좀 찍어보려 하는데, 그 추억 게임 중에 팬시팬츠 2로 해볼 거예요. 3는 해보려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키보드는 이걸로 하고, 네, 팬시팬츠, 옛날 저희가 어릴 때 많이 했던 게임이죠. 애들한테 많이 사랑받던 게임. 그 게임을 오랜만에 해볼 거예요. 뭐 컴이 있으면 컴으로 찍는데 컴 방송을 안 해보고 계속 폰 방송만 해보느라 이 앱 찾느라 좀 고생했어요. 제가 좀 이거 거의 다 플레이 해놔서 레벨 쪽으로 이렇게 다 있는데 렉 좀 걸리는 건 좀 이해해 주시고요. 여기 일단 레벨 6부터 가보겠습니다. 이힛 재밌죠? 자, 이게 추억의 게임 팬시팬츠2 시작합니다. 으아하지요. 아, 이걸 lagging 폴더 렉이 너무 심하잖아. 자, 뜨운지 줄을 타고 가자. 운지. 오, 됐다. 떨어지자. 탁탁 타다닥 따다닥. 거미를 피하고 거미를 피하고, 오, 거미를 피해서 벽을 타고 벽을 타고 점핑 예 점핑 예 에브리바디. 아, 제가 좀 나댄 것 같네요. 죄송하고요. 이 색 바지는요, 원래 이 바지가 주황색이걸랑요. 근데 색을 바꿨어요. 어떻게 바꾸냐면요, 저기 있는 달팽이 있죠. 밟으면은 달팽이 껍질로 변하는데, 그거를 뭐라 말해야 되지? 잠만요. 여기 있죠. 여기를 타고 쭉 내려가면은 구멍이 있걸랑요. 거기 꼬링시키면 바지가 색이 변해요. 저처럼 말이죠. 하지만 전 바꿨기 때문에 쓰레기예요. 왕, 냥, 냐항, 냐항, 냐항. 뒤로 점프, 뒤로 점프, 짜, 됐다. 움직여라. 얘가 많이 어려운데, 렉 걸리면 여기가 많이 어려운 데입니다. 자, 이제 여기가 보스입니다. 보스방으로 고고싱!
유! 오케이, 알았지. 안녕. 이건 처음부터 스토리를 봐야지만, 우와, 씨! 이건 처음부터 스토리를 봐야지만, 얘가 처음에 달팽이 껍질을, 해서 꼬리는 시켰는데, 이 새끼가 초콜릿 아이스크림 빼갔어요. 뺑소니 친 거죠. 얘를 먹는 게 좋겠다. 달팽이 껍질로 대시밥! 아, 씨발. 좀만 맞으면 뒤질 것 같은데. 어머! 사망에 이르게 되는데. 사망했네요. 다시 여기서 시작. 유! 이 새끼. 어! 밑으로 들어가서는 짠! 올라간다. 이제 여기가 중요해요. 거민을 일단 죽여놓고요. 아, 맞다. 달팽이. 아, 거민 효과 없나 보네. 개자식! 어디가? 볼! 그렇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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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달팽이. 맞아라, 맞아라. 그렇지. 뻥 까고요. 쌩 깝니다. 어머! 한 번만 맞으면 뒤지겠다. 제 세 방인 걸로 알고 있는데. 어머! 하늘에서 거미가 떨어진다. 어머! 갈 뻔했어.
또 거미가 떨어집니다. 또 달팽이가 떨어집니다. 이젠 하늘에서 토끼가 떨어집니다. 이제 여기에 마지막 운명이 달렸다. 짠! 야항! 야항 맞아라. 오, 오, no way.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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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디가? 펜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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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기! 이겼다! 만세, 이겼다. 역시 세 방일 줄 알았어. 네, 이겼다. 이게 트로피도 있나 보네. Hey. 응? Hey. 이제 없네요. 뭐, 이건 뭘까? My sight. 뭐지, 이거? 이걸 처음부터 다시 해봐야 되나요? 여러분한테 쭉 보여주려면. 월드 1, 짠! 렉이 너무 쫄아서 안 되겠네. 그냥 오늘 시리즈 2개 찍을게요. 후레쉬맨 무적판을 할 거요? 후레쉬맨 할 거요? 그냥 이거 합시다. 여러분한테 자세히 보여주려면 이걸 해야 합니다. 일단 가봅시다. 거북이가 말합니다. 저 새끼 잡아. 하지만 날 못 잡을걸? 하하하, 쭈핫. 하하하. 제가 어릴 때 많이 했던 게임 중 하나인 후레쉬맨. 와다다닥. 옛날에는 보스 다 잡았는데, 벌도 잡았는데 지금 실력이 녹슬어가지고. Come on. 이제 연습 좀 했어요. 연속 100이, 아, 안되네. 쟤 좀 더 모아야겠군. 와다다다닥. 화덕, 화덕. 잡아라, 이 개년. 오지 마시옵소서. 됐다. 오지 마시옵소서. 짜핫. 됐다. 하하, 짜핫, 짜핫, 짜핫. 오씨. 어이구, 많이 개기는구만, 이것들. Come on, baby. Come on, baby. G-hey. Baby seat. 됐다. 잡아라. 개년들. 나 지금 때린 거야? 실망했네.
실망했어. 감히 날 때리다니. 아, 맞다. 이 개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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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내 손으로 잡아주겠단께. 찌르기. 너무 약한 거 아니야, 이거? 아이고, 얼씨구. 너무 약한데, 이거. 컴온. 어쭈, 막아, 어이쿠. 거북이가 나댑니다. 호우. 잣. 에너지 빔. 쿵. 부. 이따 무적판도 보여줄게요. 무적판은, 이거랑 좀 시리즈가 달라요. 역시 난 그걸 할 때를 기다려. 복싱 선수 펀치. 됐다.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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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난 이걸 노렸다. 복싱 선수 주먹. 발차기. 어머. 난 또 그걸 기다렸지. 아, 막아야겠다, 그냥. 오늘 국은 거북이국으로 해야지. 널 해장찌개 먹어버리겠다. 이 새끼야, 이 새끼야. 딱! 해장국 찌앗! 쿵! 넌 내 점심밥. 점심밥은 먹었지만 그냥 장난이에요. 에잇! 내가 너희들을 저 세상으로 돌려보내줄게. 그럼 아주 편할 거야. 컴온! 어머. 내가 왜 블루로 했지? 나 블루 잘 못 쓰는데. 어때? 착. 이렇게 해야 공격이 가능. 이게 컴퓨터라면 더 잘 돼요. 근데 이거 지금 폰이라서 이상한데? 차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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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핫. 어머, 어머, 나 친구야. 실망했네. 그리고 바꿔서 대포빵. 그리고 날려버리기. 팍, 헛, 유쿠, 이쿠. 왠지 가렌같이 느껴지는 건 뭘까? 가렌 맞구나. 헛, 이쿠. 아, 이쿠는 리신이지. 맞다. 저가 또 병신짓을 했네. 어머! 어디서 감히?
어디서 감히 이 몸을 건드느냐. 어딜? 어딜, 어딜, 어딜? Come on. 난 이때를 노렸어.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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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찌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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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하. Come on. 새가, 어? 인공지능이 없어. 여기 있으면 안 맞아요. 발. 할켜. 얘 맥이 없네. 그러고 보니. 그만. 붕치. 아, 못 할켰다. 미안해, 새야. 널 할켜주려 했는데, 이렇게. 아니야, 미안할 거 없어. 제가 미안합니다. 새를 할키질 못해서. 에히. 됐다, 이겼다. 짜핫. 지부아, 쿵. 새 사망, 그리고 부활. 아주 큰 모습으로 부활했네. 우리 아기 많이 컸네. 어머. 점프킥. 후레쉬맨. 새가 지능이 없네. 어따싸, 지능이 없는 새끼야. 지능 없네. 하긴 보스는 이래야 재미지. 갖고 노는 계속 이런 식으로 하면 깰 듯. 아이고 빗나갔쩡. 아이고 빗나갔쩡. 오이쿠 맞을 뻔했네. 맞았나요 여러분? 이러면 되지. 방어. 모든 것을 막아준다. 에힛. 아이고 풀어버렸다. 뭐한. 오, 맞췄어. 올 천진데. 오, 댐지 개쎄. 개쓰레기됨. 씨발. 오, 오, 뭐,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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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시면 안 돼. 너 구워버릴 거야. 그릴에다가. 오우씨. 방언했지만, 안 맞네, 빠이 쓰고. 안 맞네, 빠이 쓰고. 빠이, 빠이, 아싸, 라비야, 나의 승리요, 아비요. 콩, 삐용. 죽을 때까지 한번 가보자. 엄마. 아이고. 아, 이런 방법이 있지. 뒤로 가서, 아. 님이, 아. 나 좀 할켜보자. 왜 이렇게 안 할켜주냐.
여자의 대포 맛을 봐라! 쿵. 에이, 에이씨, 보암. 여자를 무시한 거임. 근데 여자가 왜 이렇게 돼지지? 돼지라서 햄머 드나? 햄머힘! 탕. 여자가 좋긴 해요, 근데. 여자가 이거 찍는 건 잘 돼가지고. 이 새끼부터 노려요. 아이고, 잘못 바꿨다, 잘못 바꿨다. 뭐, 농락작전? 이랄까? 난 여기 땅게? 님 걸림. 빠이! 빠이! 어머, 보고 새끼 왔네. 어머. 아씨, 개쓰다. 예전엔 보고도 막 쉽게 처치했는데. 이런 식으로 가면 되겠다. 역시는 아주 단순한 보고야. 또 와보렴. 와봐. 그렇지. 내가 원하던 거였어. 와봐. 우쭈쭈, 어쭈쭈, 난 여기 있다, 우쭈쭈. 아니염. 아가야, 난 여기 있다. 허차. 아가야, 일로와. 이리온, 이리온. 쭈쭈, 이리온. 우쭈쭈. 그렇지. 내가 원하던 거야. 아가야, 이리온. 쭈쭈쭈, 쭈쭈쭈쭈. 또 와. 그래야 내가 널 죽이러 가는데. 아, 싫은 거야? 그렇다면 난 날려버리겠어. 그래, 그대로 끝내줄게. 가만히 있어. 주사놓기! 끼야! 죽여버릴 거야. 죽여봐. 병신 1호 합체 완료! 병신 1호 합체 완료! 어이구, 때리려고 그랬죠. 발 돌리기, 발 돌리고, 굽기, 그 다음 또 굽기, 50, 50, 피피피피피피피피피. 발 돌리기, 구워버리기. 덤벼. 쭈쭈, 내가 실컷 막아줄게. 어머, 못 막았네. 죄송해요. 못 막았네, 이거. 발 돌리기, 굽고, 굽고, 찌고. 컴온.
아, 왜 안 때려져? 버튼 눌렀는데. 돌리기. Come on, come on, baby. 가시로 찔러봐, 드릴로 맞춰봐. 난 항상 방어를 할 거야. 이 틈이니! 나의 승리요. 하징, 궁, 짜잔. 과연 왠지 여기서 죽을 것 같은데 두더지 녀석이 좀 빡쳐요. 아이고, 무적화는 보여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저도 곧 숙제해야 돼서요. 이 틈이다. 지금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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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차차차, 좌, 거기 구석탱이 있으면 내가 못 밝히잖아, 이렇게. 어머, 영상 끊어야 될 것 같네요. 배터리가 없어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